안녕하세요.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. 최근 삼성에서 갤럭시 bts 에디션을 출시한다고 발표를 했고 사전 예약 날짜와 출시 날짜까지 공개가 되었죠. 저는 이미 갤럭시 버즈 플러스 bts 에디션 사전 예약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곧 갤럭시 S20+ BTS 에디션도 사전 예약이 시작됩니다. 그런데 그 와중에 갤럭시 S20+ BTS 에디션 실물이 유출되었습니다. 너무너무 예쁘고 가지고 싶어지는데 궁금하시죠? 함께 알아보실까요? 최근 사전 예약 날짜가 공개되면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bts 에디션. 저도 너무 궁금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갤럭시 버즈 플러스부터 사전 예약을 했는데요. 갤럭시 S20+ BTS 에디션이 실물이 어떠할지 정말 궁금했습니다. 그런데 이 유출 자료를 보고 아, 무조건 구매를 해야겠구나 싶더라고요. 어제 삼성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갤럭시 S20+ BTS 에디션은 퍼플 색상의 무광의 헤이즈 공법이 적용되어 보는 각도에 따라 다양한 색감으로 보이는 신비한 느낌을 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자료를 보니 무슨 말인지 단번에 이해를 하고 말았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색상을 뽑을 수 있는 거죠? 삼성, 삼성 이렇게 색상 잘 뽑을 수 있었으면서 왜 에스 이십 울트라는... 여튼 이 스페셜 BTS 에디션이라도 색상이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. 저는 갤럭시 Z 플립처럼 미러 퍼플로 반짝이는 색상일 줄 알았는데 무광으로 마감이 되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. 마치 작년에 출시한 아이폰 십일 프로 모델처럼 진짜 오묘한 색감으로 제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네요. 아이폰 십일 프로가 인덕션으로 엄청나게 욕을 먹었지만 막상 출시하고 나니 무광 마감으로 그걸 어느 정도 상쇄했듯이 이 갤럭시 S20+ BTS 에디션도 무광 마감 하나로 기존 모델과 이렇게 달라 보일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이렇게 되면 지문도 잘 안 남고 좋겠죠? 물론 이제 방탄소년단 팬이 아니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보라색 하트가 조금 구매할까 말까 고민되는 부분일 수도 있겠지만 음 아마 저 인덕션 렌즈를 검은색으로 덮는 강화유리도 있어서 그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색상이 정말 매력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갤럭시 S20 시리즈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도 어, 솔직히 끌리는 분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만 그런가요? 이제 다가오는 유월 십구일부터 사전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구매해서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, 알람 설정, thank you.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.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